안녕하십니까. 2026년 지역 밀착형 방송 광고 활성화 기반구축사업 지원기업 모집 공고가 오늘 바로 나왔습니다. 이 사업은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코바코에서 지역 방송국에 방송을 할 수 있도록 소상공인에게 그 송출비, 제작비를 지원을 해주는 사업이에요. 이제 여기에 들어오시려면은 여기 이 사이트를 치고 들어오시면 되는데, 치고 들어오시면 이 하단에 보면 1월 22일 날 지역 밀착형이라고 된 공고가 있어요. 요거 한번 눌러보시면 여기 모집 공고 파일을 다운받을 수 있어요. 상세 공고 파일 다운받을 수 있는데, 이 다운을 한번 보시면은 이게 매년 하는 거예요. 매년 이맘때쯤 이렇게 나오는 사업인데, 소상공인 114개에 지원을 해주는데, 지원 그 내용은 제작 및 송출비의 90%, 최대 900만 원 한도. 그러니까 기업 자부담금은 10%가 되겠죠. 900만 원을 했을 때 100만 원이 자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총 최대 금액은 1000만 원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부가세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모든 지원 사업은 부가세를 지원하지 않죠. 그래서 제작 및 송출 비용이다 보니 송출비를 지원을 해주는데, 어차피 송출을 하려면 제작물이 있어야 송출을 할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송출은 전국 방송은 안 돼요. 지역 방송에 대해서 이렇게 방송을 해주는데, 이게 선정이 되면은 뭐 본인이 이렇게 알아서 하는 게 아니고, 자, 1대1로 컨설턴트가 붙습니다. 그래서 컨설턴트가 제작사는 이렇게 되고 송출은 이렇게 하는 게 유리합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매니저 역할을 해주죠. 그래서 매니저 역할을 받고 그냥 하라는 대로 이렇게 쭉 흘러가면은 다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지원하실 때 우리 그 대표님들께서 이게 도움이 되냐, 우리가 지금 TV 광고를 안 보는데 사람들이 도움이 되냐 이렇게 여쭤보세요. 그러면 이제 솔직히 말하면은 이거를 저희가 지원을 했던 분들의 결과물들을 보면은 도움이 되셨던 분들도 있고 도움이 별로 안 되셨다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거는 이 모든 광고가 비슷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이제 로컬에서 이 운영을 하시는, 온라인이 메인이 아니고 로컬에서 운영을 하시는 분들은 정말 신기하게도 이제 이게 있더라고요. 내가 TV를 안 본다 그래서 남이 안 보는 게 아니라 누군가 또 보고 찾아오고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거는 이제 제가 뭐라고 감히 할 수 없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 작년에 2025년도에 받았던 분들은 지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받으셨던 분들은 지원하실 수 있고, 중도 포기하는 사람들은 어차피 어떤 사업이거는 사실은 지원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 다음에 뭐 당연히 금지 품목은 방송이 안 될 거고 심의 통과가 안 됩니다, 애초에. 그 다음에 가점 사항을 보시면 지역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 창업가가 있고, 백년가게 백년소공인, 그 다음에 뭐 유족, 뭐 이런 식으로 여기 보시면 딱 나옵니다. 딱 나오고, 지원 신청 기간은 1월 22일부터 2월 24일. 신청 주소는 이렇게 되고, 이게 정말 좋은 게 온라인 작성인데 그 온라인 작성 그 란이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그게 진짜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글자 수 제한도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온라인 지원하고 문의는 여기다 하시면 되고, 이제 조건이 있어요. 이게 조건이 있는데 이거 중소기업 확인서로 소상공인이 이렇게 찍힌 분들만 지원이 가능하세요. 이게 안 찍히면 지원 자체가 안 됩니다. 네. 그래서 그렇고, 이 사업할 때 이제 여기에는 안 나온 것 같은데 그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겁니다. 이거 제작비랑 송출비가 있는데, 자, 제작비가 있고 송출비가 있어요. 이걸 합쳐서 자부담까지 합치면 1,000만 원이 되겠죠. 이 되는데 송출비는 제작비보다 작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송출비가 50% 이상이 돼야 돼요. 보통 코바코에서 이 추천하는 정도의 이 비율은 제 경험상 뭐 이렇게 기준은 없는데 70대 30을 이제 추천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제작을 하다 보면 또 뭐 모델을 더 쓰거나 어떤 특별한 효과를 넣거나 할 때 제작비가 더 들어가긴 해요. 일반적으로 그냥 촬영만 하는 것보다. 그래서 제작비가 이제 30%, 40%, 정말 많게는 50%까지도 가기도 합니다. 이거는 뭐 매니저분과 잘 이야기하셔서 이거는 잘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제작비는 이제 우리 그 대표님들께서 어느 정도 수준과 퀄리티로 제작을 하실런지 잘 몰라서 이거는 각자 잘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거는 정해진 게 없고 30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아마 제 경험상 이렇게 진행이 됐던 것 같습니다. 자, 요게 이거를 정하는 게 가장 큰 일입니다. 이 사업에 대해서는. 그 다음에 지원 방법은 아까 그 사이트 들어가시면 여기 신청, 지원사업 신청이 있어요. 여기 신청을 누르시면 이제 로그인 하라고 떠요. 그러면 회원가입을 하신 다음에 회원가입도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그냥 뭐 다 동의하잖아요, 저희. 뭐 이런 식으로 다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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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뭐 이거는 뭐 광고를 보고 왔다, 뭐 어쩌고 저쩌고 뭐가 많아요. 뭐 많은데 이제 여기에 소상공인 확인서 업로드 하시고, 이제 가점사항 되시면은 가점 업로드 하시고, 방송 광고 제작을 얼마로 하실 거냐는 이제 각자 판단을 하시는데, 예를 들면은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광고 제품, 내가 뭘 광고하고 싶냐, 우리 무슨 가게 이름을 넣어도 되고, 제품을 넣어도 되고, 그래서 제품 200에서 600자 제한이니까 이게 금방 600자 되거든요. 그 다음에 광고 계획, 나는 어떻게 어떻게 할 거다, 이건 모르시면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그 다음에 광고로 인한 기대 효과, 그다음에 뭐 매출을 얼만큼 올리고 뭐 브랜딩을 어떻게 하겠다. 그 다음에 카탈로그 또는 제품 설명서, 아니면 저희 우리 사업장에 대한 설명서를 넣어도 되고요. 뭐 우리 메뉴는 어떻고 우리가 어떤 계기로 창업을 하게 됐고, 뭐 그런 어떤 내 사업장에 대한 설명이 있지 않습니까? 다음 단계 하면은 최종 제출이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사업계획서라고도 하기도 애매한 이 글자 수라서 600, 600, 1800, 최대 1800자밖에 안 돼요. 자, 코바코 사업은 이렇게 지원을 합니다.